박진섭 전문가의 종목을 공개합니다.
예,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개별주도 요새 좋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좀 드릴 종목 개별주입니다. 신원종합개발이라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아마 뭐 이 브랜드를 아시는 회사 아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회사 내용을 보면 저희가 건축 부분 그리고 또 중국 2위 자동차 그룹이죠. 동풍 자동차의 수출 어떤 전문 계열사입니다. 그래서 그 회사로부터 국내에 맞는 차종을 선별해서 수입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양대 산맥이 건축 부문 또 자동차의 어떤 수입 판매 이걸 지금 하고 있고요. 정부에 어떻게 보면 저희가 올해 들어서 건설주 또 이런 건자재주들 주가 움직임이 사실 좋습니다. 오늘도 사실 양호했고요. 그래서 정부의 어떤 주택 공급 확대 정책에 맞춰서 수혜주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용을 놓고 보면 서울 서초구 내곡동에 도시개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예상 사업비만 한 약 7천억 원에 달하는 사업입니다. 그 부분에 용역사로 참여를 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이 부각이 되면서 최근 상당히 좋은 주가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물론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근데 한번 차트를 간단히 놓고 보시면 뭐 주가가 그동안에 주가 꾸준하게 사실은 우상향을 하다가 뭐 지난주죠. 예, 지난주 좀 지지난주네요. 좀 강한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는 사실은 기간 조정을 보이고 있거든요. 이건 사실은 가격 조정이 아니라 기간 조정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또 주가도 하락세를 물론 보였습니다. 근데 지금 시장의 큰 트렌드는 이 건설 업종이 사실은 하락세를 보이면서도 계속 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이 신원종합개발, 그런 같은 건설업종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당연히 개별주 흐름이기 때문에 좀 움직임이 가볍습니다. 쉽게 올라가고 쉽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개별주, 당연히 뭐 주가 움직임이 좀 쉽게 움직이기 때문에 당연히 매수 대응 잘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목표 주가는 7,600원, 그리고 손절가는 5,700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원종합개발입니다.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건설주 가운데 이렇게 개별주고 분명히 기대감 있는 종목으로 설 연휴 이후에 우리가 수익 노려볼 수 있는 목표가는 7,600원, 손절가 5,700원입니다. 유망주 클래스 첫 번째 종목은 신원종합개발이었어요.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이건희 전문가의 종목을 공개합니다.
네, 저는 에스에이엠티라는 회사를 가지고 왔고요. 자, 이 회사 반도체 관련 기업입니다. 올해 역시나 가장 큰 관심은 반도체가 슈퍼사이클이 계속해서 지속될 것이다. 언제까지? 내년까지 또는 내후년까지 계속해서 지속될 것이다라는 전망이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습니다. 근데 이 회사가요, 매출이 1조가 넘어갑니다. 매출도 우량하고요. 실적도 괜찮은데 시총이 굉장히 낮습니다. 2천억밖에 안 합니다. 매출은 1조 이상 하는데 그 시총은 2조다.
그러면서 또 보니까 이 회사 임원들이 좀 심상치가 않아요. 임원들을 보니까 죄다 삼성전자 출신들입니다. 삼성전자 뭐 관련해가지고 삼성전기, 삼성증권 뭐 관련해가지고요. 다 임원 출신이고 다 반도체 본부장 또는 관련해가지고 관련 부서로 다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임원들이. 그 임원들을 봤을 때, 놓고 봤을 때 역시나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 있겠죠? 삼성그룹주랑 대부분 다 거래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삼성전기, 삼성 SDI, 삼성 디스플레이까지 지금 메모리, LCD 시스템 반도체, 디지털 모듈까지 싹 다 삼성그룹주에 안정적으로 납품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나 임원진들도 삼성전자 출신이기 때문에 어떻다? 거래 관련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비리라든가 안 좋은 이런 부분만 있지 않다라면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거래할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서 또 실적 대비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차트 볼게요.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우상향하고 있는데 우상향하면서 가장 좋은 시그널 터졌죠. 바로 급등 에너지입니다. 역사적인 거래량이 터졌어요. 앞전 급등 에너지가 나왔고요. 그럼 주가 딱 눌림목이 나오면서 급등 나오기 이전에 자리까지 나오면서 반등 시도를 하고 있다. 따라서 주가가 조금 더 횡보하다가 터지면 크게 터질 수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반도체계에 어떻게 보면 숨은 진주가 아닐까라고 판단해 보면서요. 목표가 3,110원 전고점까지 목표가 의견 드리고요. 손절가 2,400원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이엠티입니다. 이 종목을 들여다봐야 할 그 이유 자세히 봤고요. 손절가 3,110원, 손절가 2,400원.